오늘부터 국회는 국민 대검증 슈퍼 청문회를 개최합니다. 닷새 동안 17건의 인사청문회가 예정돼 있습니다. 이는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첫 내각 검증이라는 점에서 단순한 인사 문제가 아니라 정권의 민낯이 드러나는 중대한 시험대입니다. 그런데 민주당은 단 한 명의 낙마자도 없다면서 청문회가 시작되기도 전에 결론부터 내려놓고 있습니다. 이것은 국민을 무시하는 청문쇼, 형식만 남은 거짓 검증에 불과합니다. 그 중심에 바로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있습니다.
국민의 눈높이를 맞추지 못한 이재명 대통령은 잘못된 인선에 대해 국민 앞에 사죄하십시오. 책임을 통감한다면 강선우 후보자와 이진숙 후보자는 지금이라도 후보자직을 내려놓으십시오.